와우, 드라마 링크 깜놀깜놀. 설마 했는데 요즘 드라마 중에 탑이잖아. 스토리, 배우들 연기, 연출까지 짜임새 장난 아니네요. 첫 주보다 둘째 주가 훨씬 흥미진진했죠? 그 덕에 셋째 주 링요일인 다음주 월요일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답니다. 일단 연출자가 소년심판을 연출했던 홍종찬 PD님이니 그동안 던져진 떡밥을 잘 회수할 거라고 믿사와요. 그럼 본격적으로 꼭 짚어야 할 장면 및 전체적인 해설, 그리고 뇌피셜까지 쭉쭉 go go. 첫째, 지화지구대 순경으로 새로 부임한 지원탁. 뇌피셜부터 터뜨리자면 지원탁은 주인공인 은계훈의 어릴 적 친구로 추정되는데, 계훈의 쌍둥이 동생인 은계영을 납치한 범인으로 검거됐던 피아노 학원 원장의 아들일 것 같은 계훈에게 피아노 학원 원장 아빠가 의심스럽다고 어릴 적 고백했던 계훈의 친구가 바로 지원탁일 거라는 말이죠. 둘째, 노다현을 징그럽게 따라다녔던 스토커인 이진근의 누나 이은정이 등장. 등장하자마자 노다현과 한 직장에서 근무하게 됐는데 행방불명된 동생의 진실을 어떻게 알아가게 될지 완전 궁금함. 셋째, 4회까지의 전개 중 가장 쇼킹한 사건은 바로 스토커 이진근이 냉장고 안에서 탈출하여 칼을 빼든 후 노다현을 죽이기 위해 전진하던 중 지화동 주민인 김민철이 운전하던 택시에 쾅 부딪힌 일인데, 놀란 김민철은 이진근을 딴 곳으로 옮겼겠지만 이진근의 생사는 아직 모른답니다. 한 가지 의문인 건 이진근이 손에 쥐고 있던 칼을 김민철이 본인의 집에 갖다 놓았는데 부인인 박선화에게 사건에 대해 솔직히 얘기했는진 모르겠으나 박선화가 이진근의 칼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던 장면으로 봐선 아마도 김민철은 와이프에게 얘기 안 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할 듯. 넷째, 현재는 노숙자 차림인 피아노 학원 원장 출신 한희찬과 은계훈의 대화 장면. 은계훈이 말하길 한희찬 당신이 내 동생을 납치한 범인으로 증거까지 확실해진다면 죽여버리겠다고 말하긴 했으나 범인은 따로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계속 추리를 이어나가겠지만 한희찬은 범인이 아니라 범인이 누구인지 알고 있을 거라 예상되네요. 다섯째, 또 하나의 중대한 장면이 있었는데 두근두근. 스토커인 이진근이 피 흘린 채 쓰러져 있을 때 그를 업소용 냉장고 안으로 옮긴 노다현의 할머니와 엄마인 나춘옥과 홍복희를 목격한 이가 있었으니 바로 동네 주민인 에어로빅 강사 조재숙. 그녀는 남편인 고창수에게 수시로 가정폭력을 당하고 있었는 바 나춘옥과 홍복희에게 남편인 고창수를 죽여달라고 협박하지요. 춘옥과 복희가 한 짓을 입 다물어주는 조건으로다가 흠이 지화동 동네 주민들 모두 모두 무서워. 여섯째, 위에서 말한 고창수를 연락하고 싶었던 이가 있었으니 새로 부임한 순경인 지원탁.
옛 연인이자 사수인 황민조에게 불필요한 신체 접촉을 했기에 신분 노출 안하고 으슥한 곳에서 졸업해버림. 아싸 잘했다, 원탁아. 하지만 계훈이가 빨갛게 부어올라 있는 지원탁의 손을 받기에 앞으로의 전개에 관련이 될 순 있겠죠. 일곱 번째, 은계훈이 매우 신뢰하는 후배 셰프인 차진우가 은계훈과 노다현이 친남매인지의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지만 예상대로 남매가 아님이 판명됐죠. 그럼 왜 은계훈이 노다현의 감정을 링크돼서 느끼는 걸까요? 어릴 적 회상신을 보면 노다현이 초등학교 때 계훈 및 계영이와 어울려 놀았던 장면이 나오는데 현재 다현이가 메고 있던 가방이 아닌 다른 가방에 노다현 이름표가 붙어 있었걸랑요. 따라서 현재 다현과 회상신에서의 진짜 노다현은 다른 인물이란 말인데 이것 참 머리 터지며 4화까지의 수많은 에피소드를 정리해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추녹전골 세 식구의 무기소지로 인한 지구대 연행 장면. 리얼 코미디 보시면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 땐 더욱 참신하고 재미난 소재로 돌아올 것을 약속합니다.